성경 말씀 함께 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 이 절 두 절만 저희 함께 볼게요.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 이 절 두 절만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어, 이제 세계 Remnant 대회도 마무리가 됐어요. Remnant 대회를 마치고 어, 또 삼 박 사 일 막 치열하게 있었던 친구들도 있고, 또 Remnant 대회를 가지 않았던 친구들은 또 나름대로의 방학으로 여러분들 함께 잘 보냈을 거예요. 어, 그 가장 중요한 건 어, 언제나 그건 것 같아요. 어, Remnant 대회를 간 친구든지 가지 않은 친구든지 어, 그 속에서 선포되었던 말씀을 놓치지 않는 건 어, 가장 중요해요. Remnant 대회를 갔던 친구들은 아, Remnant 대회 삼 박 사 일 재밌게 잘 놀고 왔다. 예, 진짜 놀고 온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진짜 메시지를 붙잡고 온 친구들도 있고. 어, 그런데 어, 그 시간보다 어떻게 보면 이제는 더 중요한 시간이 이제부터예요. 어, 삼 박 사 일의 세계 Remnant 대회는 끝났지만 어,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현장에서, 여러분들 학교에서, 여러분들 가정에서, 어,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이제 어, 이만 명이 모이는 Remnant 대회가 아니라 어, 여러분이 딱 주인공으로 서 있는 어, 여러분들의 Remnant 대회를 여러분들 현장에서 조금 만들어 가셨으면 해요. 어, 이번 Remnant 대회를 하면서 어, 주셨던 말씀의 흐름들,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딱 한 가지만 붙잡으실 수 있었으면 해요. 어, 그게 뭐냐? 어, Remnant 대회 때도 막 류광수 목사님 막 영어 단어 막 나오고 막 했어요. 다섯 개의 영어 단어, 뭐 커버넌트부터 시작해서 vision, dream, image, 뭐 practice. 어, 저는 처음에 막 당황했어요. 어, 왜 영어로 쓰시지? 예, 그래서 순간 어, 되게 막 이래 막 심장 떨리고 막 어, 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계속 영어로 쓰셔가지고 어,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그 말씀의 흐름들 속에서 딱 이거 하나를 기억하셨으면 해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신 하나님의 것이 있어요. 그걸 이번에 말씀으로 주셨어요. Remnant 대회 때. 또 주일 저희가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걸 언제나 주고 계세요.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이 앞으로 어떻게 이뤄나가려고 하시는지 하나님의 시간표를, 하나님의 뜻을. 그런데 이걸 대부분의 친구들이 내 것으로 만들지 않아요. 하나님이 정말로 중요한 응답과 언약 속에서 선포하신 그 응답들이 그냥 메시지로 끝나버려요. 내 것으로 끝나지 않아, 내 것으로 오지 않아요. 내 것이 되지 않아요. 그 다섯 가지 막 말씀하셨던 단어의 마지막 practice라는 단어, 연습하라 이거예요. 근데 모든 내 삶 속에서 훈련하고 연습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 그냥 너무도 당연한 듯이 내 삶 속에서 평상시에 계속 누려질 수 있도록 도전해내라는 거예요. 그것만 되면 나머지는 다 따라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참 많은 친구들이 이걸 놓쳐요. 하나님의 것이 여러분들께 되면 정말 끝나요. 진짜 말 그대로 끝나요. 자꾸 근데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붙잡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내 것만 붙잡고 가요. 내 상황, 내 능력, 내 실력, 내 성적, 자꾸 그걸 붙잡고 아, 서밋으로 가야 돼 라고 이야기해요. 힘들죠. 뭐 내게 엄청 좋으면 모르겠는데 내게 별로 안 좋아요. 내가 별로 뭐 실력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능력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나는 뭐 그냥 희망도 없고 뭐 꿈도 없고 막 아 나는 되게 그렇게 있는데요. 근데 무슨 서밋이에요. 힘들죠, 당연히. 이야기의 핵심은, 말씀의 핵심은, 이 메시지의 핵심은 그거예요. 여러분들 걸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어딜 가든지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붙잡고 있는 사람은 어딜 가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그게 노예되는 자리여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도망자 신세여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내일 모레 군대 가는 표진우 선생님 있는데 내일 모레 맞죠? 내일이에요? 내일 모레죠. 네. 군대 가요 이제 진우쌤. 어떻게 해요? 네. 우울하잖아요, 되게. 왜 우울하겠어요? 군대 힘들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본인한테 이게 이제 달려 있는 거예요. 어떤 현장에 가든지 어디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붙잡고 갈 수 있다면, 그러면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치유의 서밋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시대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기능 서밋의 응답 하나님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이 시대에 가장 멋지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인생의 작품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들어 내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안 놓치시면 돼요. 내 것으로 그냥 이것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붙잡고 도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한번 열심히 해봐야지, 내가 한번 제대로 붙어봐야지, 그게 아니에요. 성경 속에서 나오는 정말 중요한 전도자들 대부분이 다 그랬어요. 자기 걸로 그냥 내 것만 가지고 내 능력만 가지고 내 실력만 가지고 되게 많이 부딪혀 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실패도 하고요, 넘어지고요, 완전 망하고요. 그런데 완전 망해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나의 것으로 붙잡기 시작해요. 그러고 나니까 진짜 드라마틱하게 역전이 일어나요. 하나님의 언약을 나의 것으로 붙잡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가지고 그 비전을 붙잡고 꿈꾸면서 내 현장에서 그걸 하나하나 실제로 도전해가고 나의 것으로 만들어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총리의 자리에 올라간 거예요. 왕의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가나안을 정복하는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그냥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이고 내 것은 내 거고 분리시켜 놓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의 것을 가서 여러분들이 딱 붙잡아 오세요. 어, 하나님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어, 그러면 이거 내 거 할래요. 말씀 속에서 막 이야기하시는 메시지 속에서 하나님 막 우리에게 주시는 세계복음화의 언약, 전도자의 언약, 영적 서밋 언약. 어, 하나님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이거 그러면 내 거 할래요. 나 이거 할래요. 하고 그냥 가져오시라는 이야기예요. 아, 뭐 무슨 세계복음화 내가 어떻게 해요. 그렇게 있지 말고 그것만 딱 붙잡고 그걸 위해서 여러분들 삶 속에서 계속 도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 바로 쓰시겠다라는 거예요. 어, 이번 렘넌트 대회 저는 정리한 메시지의 흐름이 그거였어요. 아, 그래. 하나님 이렇게 나를 사용하실 건데. 저도 잘 안 돼요. 저도 맨날 아, 나 이번에 이걸 못했고 난 이것도 안 됐고 난 저것도 안 됐고 나는 이것도 못하고 있고 준비도 안 돼 있고 미래도 안 보이고 아, 나 어떡하지. 맨날 저도 막 그 속에서 그 수준에서 맨날 발버둥 쳐요. 근데 아, 아니야. 생각을 다시 해야지. 그래, 말씀 붙잡고 그대로 한번 도전해 가자. 하나님이 주신 언약부터 시작해서 나의 삶 속에 하나하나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 그걸 붙잡고 만들어가는 나의 언약의 여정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해야지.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는지 그걸 여러분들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 와 있지 그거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세상 사람들은 자꾸 이걸 이야기해요. 고등학교 가면 더더욱 그래요. 성적이 모든 게 되는 것 같고 등급이 모든 게 되는 것 같고 너 몇 등급이야? 난 몇 등급이고 그걸로 약간 막 평가하려고 하고 엄마들도 아빠들도 심지어 선생님들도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공부를 하지, 또 오해하지 말고 공부를 하지 말란 말은 아니에요. 근데 공부를 하실 때도 이것을 발견하시고 여러분들이 하세요. 하나님이 이 시대에 정말 이루고 싶은 하나님의 것, 어? 저걸 내가 제대로 한번 나의 것으로 붙잡고 도전해 봐야겠는데, 어, 그걸 위해서 공부가 필요하다? 그럼 내가 공부해야지. 하나님 나 공부 좀 할게요. 공부할 수 있는 힘도 지혜도 나에게 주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 그거 그냥 절대 안 놔둬요.
내가 지금 아, 하나님 나는 이 등급이 목표인데 나는 여전히 오 등급에 머물러 있어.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진짜. 조금 여러분들이 더 잘하면 뭐 지금부터도 그러고 있을 수도 있어요. 돈이 많고 적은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고민해요. 아, 쟤는 돈 겁나 많네. 나는 돈 없네. 아, 나는 안 되는구나. 세상 사람들이 그러고 있으니까요. 얼마나 넌 많은 스펙을 쌓았어? 넌 얼마나 많은 걸 준비했어? 너는 이 정도면 성공할 만하겠네. 너는 아무것도 없네. 너는 실패하겠네. 세상은 자꾸 이걸 가지고 이야기해요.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이야기하세요. 이거 하나도 없어도 된다라고도 이야기하세요. 심지어 그래서 일부러 이거 하나도 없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보여주셨어요. 뭐만 정확하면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만 나의 것으로 붙잡는다면요. 그리고 이 언약을 붙잡고 이 언약 속에서 다시 여러분들의 실력을 준비해 나가고 쌓아 나간다면 그때는 감히 세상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응답의 사람, 응답의 자리 서게 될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만 좋아해요. 우리는 응답만 좋아해요. 우리는 축복받는 것만 바라봐요. 근데 사실 그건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그냥 보너스예요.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언약이 될 수 있도록 이걸 위해서 질문하세요. 어떤 질문을 해요? 무엇을 질문해요? 여러분들이 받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말씀을 가지고 붙잡은 말씀, 받은 말씀, 그걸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질문해 보세요. 하나님, 이 말씀을 위해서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 그대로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되죠? 무엇을 시작해야 되죠? 하나님이 주신 말씀, 이 언약 나의 것으로 붙잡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그리고 기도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질문하세요. 어, 목사님 너무 어려워요. 기도 제목, 나 기도 제목 없는데 어떻게 해요? 예, 그러면 그 기도 제목을 두고라도 질문하시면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나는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응답들을 가지고 살고 싶은데 나 기도 제목도 뭐 없고요. 나 기도도 잘 안 되고요. 뭐 목사님 맨날 삼십 초 이야기하는데 그 삼십 초 너무 길고요. 하다못해 삼십 초 그냥 읽고라도 삼십 초 채울 수 있는 기도 제목이라도 하나님 한번 만들어 줘 보세요. 예, 그렇게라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기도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러면 이 관계가 없다면 질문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관계를 만들어 나가시면 돼요. 하나님, 우리 별로 안 친해요. 하나님, 이제 좀 친해져 볼까요? 하나님, 제가 그동안 좀 하나님하고 좀 멀었죠. 뭐 좀 가까워져 볼까요? 막 대단한 걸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여기서부터만 시작하셔도 돼요. 이게 없는 상황에서 전도는 진짜 그냥 다른 달나라 이야기예요. 다른 차원의 이야기예요. 나와는 완전히 상관없는 이야기예요. 내 친구가 혹시 옆에서 너무 힘들어하면서 말 그대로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인생 우리 열두 가지 문제, 그 속에서 그냥 완전히 죽어가는데도 이 응답이 나한테 없으면, 이게 나, 이 하나님과의 관계, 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 이거 나한테 정확하지 않으면, 그게 내게 돼 있지 않으면 전도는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아, 그냥 쟤는 힘든가 보구나. 그렇게 이야기하는 친구도 저는 한번 봤어요. 한 친구가 악몽에 시달리고 불면증이 와서 잠을 못 잔대요. 잠 드는 게 무서워서 그래서 잠을 못 잔대요. 뭐 초등학생, 뭐 유치원생 그런 나이가 아니에요. 스물여섯 살 먹은 대학교 사 학년인데, 그런데 그 친구가 막 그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가 그랬대요, 속으로. 와, 얘 되게 불쌍하다. 그러고 말았대요. 렘넌트가. 심지어 막 어렸을 때부터 쭉 훈련 받아왔던 렘넌트가.
전도? 아니요. 생각도 안 해봤대요. 그냥 와, 얘 힘들구나. 아, 진짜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가 이렇구나 하고 거기서 그냥 끝났대요. 아, 얘한테도 복음을 전하고 얘한테도 그리스도가 전달되면 살아날 건데 그게 그 생각조차도 안 해봤대요. 너무 놀랬어요. 충격이었어요. 얘 뭐지? 근데 그 친구랑 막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해가 됐어요. 한 번도 이게 여기까지 온 적이 없어요. 메시지 듣고 적고 포럼하고 페이스북에도 인스타에도 막 엄청 포럼에 글도 많이 올리고, 근데 그거 그냥 보여주기식이었던 거예요. 한 번도 그게 그 속에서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질문하면서 나의 것으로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 없었던 거예요. 복음을 전해본 적 있어? 아니요. 굳이 왜요? 안 전해도 잘 살았거든요. 그냥 전도 이야기하면 아 그래 전도해야죠 하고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죠. 어, 어떻게 이렇지? 라는 생각을 많이 하다가 저도 생각해 보면 목사님도 저 고등학교 때 그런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왜요? 이게 전혀 나랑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보여주기식인 거예요. 쇼인 거예요. 연기인 거죠. 그러니까 진짜 뭐가 있는지 한 번도 맛본 적이 없는 거예요. 전도는 불가능해요. 그렇게 되면. 심지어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모든 응답과 축복을 주시는 이유 이것 때문이거든요. 이걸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 이뤄 나가실 거거든요. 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이뤄 나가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아 세계복음화 이백삼십칠 개 나라 복음화 그거 말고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진짜 세계복음화를 어떻게 이뤄가려고 하시는 걸까? 무엇을 통해서 이뤄가려고 하시는 걸까? 어디서부터 시작하려고 하시는 걸까? 사실 이걸 여러분들 질문하고 고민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게 훨씬 더 뚜렷하게 찾아올 수 있는데, 근데 이 질문까지 갈 수가 없어요. 이 앞에 게 다 생략돼 있으니까.
반대로 여러분들이 언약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하나님 앞에서의 이 질문들을 하나하나 하면서 나의 것들을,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붙잡는 그 시간들을 만들어 나가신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진짜 중요한 응답들을 찾아내시고 회복시켜 가실 거예요. 그걸 위해서 오늘 학원복음화 보시면 조금 생뚱맞을 수도 있어요. 막 갑자기 역사 세계지리 공부하는 느낌이에요. 막 데살로니가는 에게 북서쪽에 위치한 마게도냐의 중요한 명. 이게 갑자기 왜 나올까요? 오늘 제목이 보면 전도제자의 현장 분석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전도제자로 부르셨대요. 제자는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에요. 그냥 조금 알고 지내는 사람을 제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제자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그 다음, 나 다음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내 중요한 것들을 전달하고 전수하고 훈련시켜서 내가 죽고 나서도 내가 해왔던 이 일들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는, 쉽게 말해서 후계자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그냥 어 뭐 이래저래 어 나 좀 알아, 친해, 그냥 그 정도랑 제자는 굉장히 다른 사람이에요. 내 평생을 다해서 해왔던 모든 일들을 온전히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랬을 때 그 제자는 사실 정말 중요한 관계를 가진 사람이어야 돼요. 그리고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어야 돼요. 그런데 전도 제자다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이 이 전도의 일을 행하시는 데 있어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제자로서, 정말 중요한 사람으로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제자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전도 제자로서 여러분들이 시작해야 될 게 있다라는 거죠. 전도 제자로서 전도 제자의 길을 걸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시작하셔야 될 게 딱 하나 있다는 거예요. 뭘 시작하면 돼요? 앞에 했던 질문이에요. 그런데 이 질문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이 전도제자로서의 길을 걸어가기 위한 질문이었다면, 이 비밀들을 다 가지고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있는 여러분들의 현장을 향한 질문을 시작해 보셔야 돼요. 전도제자로서의 시작, 여러분들의 가정을 향한 질문 시작해 보세요. 하나님, 우리 집은 왜 이래요? 예, 그 질문부터 시작하셔도 돼요. 하나님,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왜 이래요? 예, 그 질문부터 시작하세요. 근데 그냥 왜 이래요? 마음에 안 들어요. 짜증나요. 싫어요. 그게 아니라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나를 이 가정에, 우리 가정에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이유가 뭐예요? 그걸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하나님 앞에 질문하면서 찾아가 보세요. 여러분들이 있는 학교 질문하세요. 그리고 그 학교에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찾아내세요. 여러분들의 미래 놓고 질문하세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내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 뭐 어떻게 하고 싶으신 거예요? 전도제자로 나를 부르셨다고요? 어떻게 하실 건데요? 왜 나를 그렇게 쓰시려는 건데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고 계신 이유를 질문하세요. 기도 속에서. 전도제자로서 여러분들이 꼭 시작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시작이에요. 이게 없으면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분위기에만 막 휩쓸려서 그냥 이렇게 둥둥 떠다니다가 어느 순간 사라지는 거예요. 조금 바람 불고 조금 흔들리면 바로 그냥 주저앉아서 넘어지고 없어져 버려요. 그런데 이유를 발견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끄떡 없어요. 흔들리지 않아요. 어, 이번 렘넌트 대회에 여러분들 함께 받으셨던 말씀들 오늘 돌아가시면 조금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렘넌트 대회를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은 어, 얼마든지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지금은. 예.
유튜브 가서 조금만 뒤져보시면 바로 나와요. 차마 제가 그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제가 오늘 어, 보실 수 있어요. 보시고 그 속에서 여러분들 이 질문들을 한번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질문들, 그리고 전도 제자로서 여러분들의 현장을 향한 질문들 한번 시작해 보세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것이 여러분들의 것 된다면, 하나님의 것은 그냥 하나님의 것이고 내 건 그냥 내 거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여러분들 것이 된다면, 하나님의 것이 우리 엄마 거 우리 아빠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이 되어질 수 있다면, 여러분들 정말 시대를 살리는 전도 제자의 응답이 여러분들 앞에 시작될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이 시대 살릴 수 있는 전도자로 부르시고 이 시대의 모든 흑암의 세력 꺾을 수 있는 영적 서밋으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나를 부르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나를 전도자로 전도제자로 완성시켜 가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질문하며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붙잡고 일어설 수 있는 우리 예일교회 중고등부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